일을 일찍 시작했어요. 그래서 열다섯 살 때부터 이제 성우 일, 뭐 쇼스 일, 뭐 여러 가지 방송 일, 지금 비제이 일도 하고
네.
아.
있고,
여기에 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온다고 들었거든요.
현재도 지금 어, 선생, 선생님 계시고 아이돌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오, 아, 지금 드시고 계시고. 음,
어.
오시고.
아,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너무 많은 일을 하시는데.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지만 돈으로 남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는 있더라고요.
음,
나로 인해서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음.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신 거 아니에요?
아, 얼굴을 가려.
<laughs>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laughs> 좀 가려서 젊어.
<laughs> 오,
<laughs> 서른한 살입니다.
아.
서른한 살의 대표님이 되신 거예요?
일을 일찍 시작했어요. 열다섯 살 때부터 이제 어, 연기로 시작했었어요.
어, 무슨 일 하셨어요?
음, 연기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지금은 성우 일, 뭐 쇼스 일, 뭐 여러 가지 방송 일, 지금 비제이 일도 하고
아, 네.
아.
있고, 본업이자 또 투잡이자 여기에 이제 몰두하고 있는 저희 가게 우화당입니다.
여기는 오픈은 언제 했어요?
삼월 일일 날, 어, 좀 뜻 깊게 같이 한번 만세를 불러보자.
오,
아.
그래서 저희 가게 컨셉이 예쁘고 멋지고, 저희 막 레이싱 모델 친구들도 있고 막 배우 친구들, 뮤지컬 배우 친구들도 있고 이런데,
<laughs> 이름이 독특해요. 어,
아, 직원 중이요?
네네.
어머,
어.
아름다운 분들이 이제 고기를 구워준다는 뜻에서 이제 우화당이 되었고,
예. 여기는 뭐 파는 곳이에요?
프리미엄 한우 가게를 오픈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이게 넘버 나인 뭐 특상이라는 최고급 한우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 가게의 또 특징이자 또 장점이 콜키지 프리예요.
예.
꼭 여기서 술을 드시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또 가지고 오시면은 편하게 고기랑 곁들여서 드셔도 됩니다.
어. 어,
창업 비용이 어마어마하실 텐데.
인테리어에 굉장히 저희는 좀 힘을 썼어요. 제가 일일이 다
어.
아, 대표님께서?
하나하나 뭐 이런 네, 자재랑 이런 디자인을 했거든요.
어, 너무 럭셔리해요. 이 정도면 꽤 들죠?
쿨러
어, 네.
대량이면.
네 개. 고풍스러운 한국의 미도 살리자, 그리고 또 현대적인 분위기도 좀 살리고 싶어서
예. 음.
음.
조금 많이 투자를 했어요.
이게 첫 창업이세요?
식당으로서는 첫 창업입니다. 감사하게도 예쁜 분들이 좀 부어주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예.
그런 것 때문에 마케팅이 좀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예.
아.
저희가 또 메뉴판도 굉장히 독특해요.
어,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메뉴판도
우와.
우와.
하나하나 일일이 제작하고 빌지도 약간 세트로 이렇게 계산을 받으러 들어갔을 때도
예.
어.
좀 대접을 받고 있다는 느낌?
맞아요.
어.
아.
제가 갈게요. 일, 이, 삼 두 개씩 한 번에 하나.
저희 가게에서 정말 시그니처 메뉴가 또 갈비탕이에요. 갈비탕 진짜
어.
아, 갈비탕이요?
맛있어요.
어.
나중에 한 그릇 드시고 가세요.
<laughs> 고기 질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들었는데 또 어떻게 엄선해서 가져오시는지.
<laughs> 네네. 고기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아무 데서나 띄울 순 없잖아요.
그쵸?
사실 친척분 중에 삼십 년 정도 축산업을 하신 분이 계세요.
어머.
아.
친척분한테 직접적으로 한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업체를 이렇게 소개를 받고 그중에서 이제
네.
음.
퀄리티랑 가격 체크해서 좀 괜찮은 곳을 엄선해서
오. 톡순이시네요.
어.
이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 마블링이 똑같다 해서 우화당이.
네. 와, 이거 마블링이 미쳤는데요?
어, 그죠.
원래 소고기를 좋아하셨어요?
사실은 돼지를 조금 더.
아, 백화점 온 듯한 느낌도 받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인테리어도 관심이 좀 있었어요?
패션이나 약간 인테리어 이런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제 다 아이디어가 아니라 인터넷에 있는 거 막 따서 막 이렇게
어, 어, 어.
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저희 장점은 일단은 고깃집에 가서 고기를 먹으면은 최단점이 고기 냄새가 온몸에 배어서,
그렇죠, 그렇죠.
어, 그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환풍시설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어, 거기도 공들이셨어요?
어.
어.
이번에 지인들이나 또 혹시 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성으로
음.
예.
할로윈도 준비를 할까 어,
아.
아, 진짜요?
고민 중에.
아, 저 와도 돼요?
어, 그럼요. 또 예쁜 친구들도 많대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음.
하시는 일이 되게 많은데 버겁진 않으세요?
제가 약간 일을 계속 하지 않으면 불안함이
음.
오, 워커홀릭이시네요.
힘들더라고. 좋게 말하면 워커홀릭인데 좀 이상하게 말하면 약간 일에 미친.
<laughs>
<laughs> 일에 미친요.
지금 몇 가지 일을 하시는 걸까요?
다섯, 여섯 가지 정도 되지 않나.
와, 프로
어.
와, 돈 또
엠장녀네요.
희한하게.
고르셨어요?
아, 근데 희한하게 돈은 일 인분만.
어.
<laughs>
그럼 보통 이제 하루 루틴이 어떻게 돼요? 하루 일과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니까 날마다 달라요.
예.
뭐 어느 날은 쇼호스트 방송이 될 수도 있고
어,
음.
성우 녹음을 하러 갈 수도
음,
예.
있고, 마케팅 일 때문에 이제 병원을 돌아야 되면 아침에 이제 병원을 쭉 돌고 뭐 가게에 나와서 가게 일도 좀 보고
어.
음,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음.
어,
그때 운동을 가고 방송을 합니다.
어.
어.
어,
여기에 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온다고 들었거든요.
현재도 지금 어, 선생, 선생님 계시고 아이돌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어, 아, 지금 드시고 계시고. 음.
어,
오시고.
어, 유명 인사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어, 그럼요.
지금 직접 구워주시나요?
네, 직접 저희는 일일이 구워드립니다.
직접 구워주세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는 가게에서 지정도 돼요. 지정을 해서 오면은 저희는 그 친구들한테 인센도 조금씩 주고
아,
어.
있습니다.
어. <laughs> 처음부터 잘 됐었어요?
저희가 이제 장사가 칠 개월 차예요.
뜨끈뜨끈하네요.
어, 뜨끈뜨끈하죠.
네.
아직 일 년이 안 된 새삥.
네. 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laughs>
<laughs> 처음에는 아무래도 지인을 위주로 많이 마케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빨리 이제 클 수 있었던 건 아무래도 좀 예쁜 친구들 구워준다는 요런 거에
그
어,
마케팅이 어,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
마케팅이 딱 주요한 거예요. 계속 만석이던데 한 달 최대 매출도 궁금해요.
음. 한 육천에서 육천오백, 칠천 음, 정도를 평균적으로 하고 있고,
와, 벌써. 와, 음.
음,
식자재가 모두 다 저희는 다 국내산이기 때문에 총 매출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제 이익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아, 굉장히 잘 구우실 것 같은데요?
제가 제일 잘 보셨습니다.
아.
네, 원하시는 굽기가 있으실까요?
그냥 미디움 레어 주세요.
알겠습니다.
굽기도 요청하면은 할 수 있는 건가요?
음.
네, 가능합니다.
직원들이 이뻐서 여기서 일하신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그게 아니었으면 여기 일 안 했어요.
<laughs>
가장 잘 나가는 메뉴가 뭘까요?
점심에는 아무래도 갈비탕이랑 뭐 등심솥밥, 영양솥밥 이런 게 조금 잘 나가는 편이고,
음. 음.
음.
저녁에는 일단 구이랑 술이 많이 나가죠. 메뉴를 항상 저희가 개발을 계속 많이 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매운 갈비찜. 저도 요즘에 그거에 빠져서 저희 고기 자체가 육즙이 씹는 순간 그냥 나와요.
어. 네.
그냥 아니 어떻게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지금 혹시 광고 찍으세요?
어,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화당 쇼핑쇼스의 김채영입니다. <laughs>
고기 장사가 좀 힘들다고 하는데 가장 힘든 점이 뭐예요?
힘들다 이런 거는 없고 아직까지는 너무 모든 게 다 즐겁고 딸을 부셔요. 왜요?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일단은 다 같이 즐겁게 일하자는 게 저의 모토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런 밤은 처음 보네.
등심솥밥입니다. 아, 등심 말고요.
고기 드세요.
등심. 요즘에 트렌드가 이제 솥밥이더라고요. 시장 조사할 때 정말 서울에 있는 솥밥은 거의 다 먹어봤을 <laughs> 정도로, 그래서 되게 솥밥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어,
음.
소고기집 운영하고 계신데 언제든 이렇게 맘 편히 드시나요?
맘 편히 먹는 거는 왜냐면 팔아야 되잖아요. <laughs> 소고기집 파니까 고기 너 되게 많이 먹겠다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laughs> 그러지 않습니다.
더 못 먹어. 어,
직원들이 이제 지명이 가능하다 보니까 프라이드도 생길 거고 보너스도 있고 하니까
네.
어,
굉장히 손님과 또 직원의 약간 상호관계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런 것 때문에 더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대표님이 직접 구워주시는 경우도 있나요?
제가 직접 구울 때도 있는데 가끔 가다가 제가 캠핑 감성으로 태워서 <laughs>
아, 여기서 또 이제 궁금한 질문이 올라올 텐데
네.
음.
남자친구의 유무.
지금은 없습니다. 음,
아, 그래요?
어, 지금 솔로예요?
음, 제가 음.
아유, 좋네요.
아, 좋아요? 어. 좀 같이 성장하고 취미 공유가 될 수 있는 사람, 예, 웃음 코드가 맞는
아, 어.
음.
어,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박서준, 서강준, 꽃미남 좋아할 것 같았거든요.
아, 아닙니다.
구독자분들이 어, 나도 괜찮겠네, 용기가 났네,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용기 화이팅!
아, 구독자뿐만 아니라 저도 약간,
<laughs> 아, 화이팅!
<laughs> 직원분은 한 몇 분이세요?
<laughs> 어. 매일 근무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 친구들도 모델 일이라든지 배우 일이라든지
음. 글도 하시고 뭐.
음,
상시 직원은 한 여섯 명 정도 되고 이제
음.
어,
그럼 이제 다른 사장님들이 이걸 보고 계시는 텐데 뭐 저렇게 잘생기고 이쁜 직원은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 거야?
네. 제가 예전에 모델 에이전시를 했었던 적도 있었고, 어,
와, 진짜 프로 엠 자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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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영을,
어, 어, 네네네. 감사하게도 또 직원분들이 되게 잘 따라줘요.
어,
어.
음,
미인이 직원을 있으면은 매출에 상당 부분 도움이 되나요?
아, 그렇죠. 어, 확- 확실히 이게 만약에 저희가 예쁜 친구들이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어, 확실히, 음,
음.
그냥 고깃집 운영하듯 했으면은 칠 개월 차에 이 궤도까지 못 올라왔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마케팅에 원래 관심이 많으셨어요?
아무리 맛있는 식당이고 아무리 뭐 분위기가 좋은 식당이라도 마케팅이 안 되면.
알 턱이 없으니까.
그쵸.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브레이크 타임이다 보니까 먹었으면 또 운동해야죠.
브레이크 타임에 운동까지 뭐 시- 진짜 쉴 틈이 없네요.
네. 가끔은 또 늘어지기도 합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쉴 때는 또 쉬어줘야죠.
네. 네.
응.
어, 프로 엔잡러니까 합치면 한 얼마 정도예요?
프리랜서다 보니까 막 모든 게 다 매일같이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두 개 정도?
네. 그렇죠, 그렇죠. 개인 방송하시는 거 뭐 보고 싶어서 알려달라고 할 텐데 한번 홍보하세요.
팬더라는 플랫폼으로 옮겨서 탄이라는 이름으로.
아,
탄이. 네.
아, 탄이.
제 친구의 남편의 지인분이 무당이신데 이 이름으로 하면 대박 날 거다.
응.
그래서 이제 탄이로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그 무당 말대로 지금 대박을 치고 있나요?
개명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루가 진짜 바쁘시겠다.
<laughs> 그래. 근데 그래야지 좀, 아, 오늘 잘 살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피디님이 이렇게 길 갈 때 이러 이 정도로 다 찍지 않거든요.
음.
어.
근데 유독 어.
아, 이건 제 개인 소장용이라.
<laughs>
<laughs>
이상형이 약간 돈 많은 여성이에요. <laughs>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죠?
어?
신데렐라.
뭐, 저 이런 여자 좋아합니다. <laughs>
어, 복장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프리한 옷을 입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맛이 안 나요.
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약간 나의 뭔가 자극을 끌어내기 위해서
음, 이게 브레이크 타임 때 운동하면 어때요?
잠깐 땀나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또 되게 어, 내가 약간 열심히 살고 있구나 약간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고,
일이면 일, 운동이면 운동, 다 같이 셨네.
그냥 열심히 하는 것뿐 그냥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 어.
네, 사장님의 최종 꿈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에프앤비 사업도 확장해 나갈 예정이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약간 벤더로서 좀
네. 음,
어.
입지를 좀 다지고 싶어요. 엔터의 사업권을 좀 가지고 오고 재능 있는 친구들을 좀 이렇게 키워보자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아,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너무 많은 일을 하시는데.
근데 저는 돈을 버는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지만 돈으로 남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는 있더라고요.
음,
어.
나로 인해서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좀 열심히 돈을 벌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사장님께 우화당이란?
어.
여태껏 했던 일들과는 완전 다른 일이고 도전이자 또 하나의 시작?
사장님에게 저란?
어, 알아가는 사람?
<laughs>
오늘 인터뷰했는데 어떠셨어요?
딱딱한 다큐적인 인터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어.
그렇지 않고 굉장히 재밌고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죠.
음.
<laughs>
이 영상을 보고 우화당을 찾아오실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음. 항상 맛과 품질에는 항상 엄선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더 알아주시고 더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사랑합니다.
네, 사장님 우화당 더 대박나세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